경기 양상이 어떻게 흘러야지 손흥민이 나오나?
경기가 잘 안 풀려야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손흥민 선수! 우와, 언니 태어나서 이런 파도 본 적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언니 나 머리 봐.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맞아? 아, 저는 지금 호스퍼 경기장 안에 그 리테일 샵에 들어와 있는데 거기 뭐 육만 명이 들어가니까 두 시간 전에 왔는데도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오늘 저기 손흥민 선수가 나온 날이어서 지영 언니는 거의 지금 흥분 상태입니다. <laughs> 흥분 상태, 흥분 상태. <laughs> 난리 났어. 신나게 고르는 지영 언니. <laughs> 본중 가장 행복해 보이는 모습. 그거 뭐야, 뭐 하는데 쓰는 거야?
강아지들 던져주면 물고 오는 그거 같다.
아, 언니 강아지가 아니라 고양이잖아.
근데 우리 고양이는 축구를 잘하거든.
<laughs>
그래서 이걸 주면 이걸 막 발로 차고 다녀.
그냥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거 아닌가요, 혹시?
심지어 종이컵을 팔아. 종이컵 필요 없어?
그냥. 아니, 그냥 미친 것 같아. 손친자. 손흥민의 미친 자. 지금 거의 영국 여행 중에 지금 가장 흥분 상태입니다, 지영 언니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진짜 한국 분들 엄청 많고, 와, 진짜 축제다, 축제. 그래서 저는 손흥민 선수 유니폼을 사서 여러분들 댓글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지로 통일할까?
라지면 어.
여러분, 손흥민 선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 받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계산하는 사람 봐. 행복하냐?
많이 행복해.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학생이세요?
아니요, 저 여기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아, 근데 여기서 파트타임 하시는 거예요?
네, 매치 데이 날에는 한국 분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아, 아, 어디 오늘 손흥민 선수 나올 것 같나요? 아, 무조건, 아, 믿어도 되나요?
무조건 나옵니다. 아, 왜냐면 지금 스쿼드가 너무 적어가지고 부상당한 선수가 너무 많아서 아마 나오지 않으실.
아, 부상당한 사람 많아서. 오늘 몇 대 몇으로 예상하시나요?
저희가 매일 경기 전에 화이트보드에 몇 대 몇으로 그래서 오늘 오 대 영 적고 왔거든요.
아!
와, 잘하셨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뭐야?
아, 오늘 진짜 손흥민 선수 골 넣으면 나 올해 운 다 쓰는 거 맞지? 십오, 십육? 일단 이, 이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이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경기장 안이 어떤 규모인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오늘의 경기입니다. 스퍼스, 뉴캐슬. 어, 경기 시간까지 지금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남아서 뭐 좀 마시고 구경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찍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네. 어, 라운지에서 이렇게 경기장이 다 내려다 보이네요.
오늘의 승리를 위하여 짠을 하자.
짠. 오늘 스코어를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좋아요.
저는 이 대 일. 그중에 한 골을 손흥민이 넣고 한 골은 솔랑케? 가능성 있어요?
네, 그럼요. 잘하니까.
몇 대 몇?
나는 약간 바램도 섞여 있는데 삼 대 일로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과 존슨.
그랬으면 좋겠다.
약간 이거는 이제 희망이 엄청 섞여 들어간 예측. 또 뉴캐슬도 잘하니까 당연히 골을 넣을 거고.
몇 대, 몇 대 몇 예상하세요?
손흥민 선수 교체인 것 같아요. 교체라서 후반에 나올 것 같아요. 후반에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명단 안 떴던데?
방금 떴어요.
아, 울고 싶다. 아, 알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Oh my God. 교체래. 명단 떴대, 방금. 한국분이 얘기해줬어. 아.
아니, 아니야. 저번에는 서- 그랬는데 되게 빠른 시간에 교체됐어.
그랬으면 좋겠다.
전반에.
그랬으면 좋겠다. 아무튼 오늘 경기도 다치지 말고 잘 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울고 싶어. 자, 이제 저희는 경기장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정말 타이밍 미쳤다. 선수들이 몸 풀러 나오고 있어요. 심판들도 몸 풀고 있고요. 자리 하나는 끝내주게 잡았네, 내가.
어, 어 여기 있다, 있다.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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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뛴다, 뛴다, 뛴다.
와, 나 무슨 팬캠 찍는 것 같은데? 오늘 저쪽에 앉, 앉은 한국 분들은 완전 럭키네. 아, 사람 진짜 많다. 거의 풀이야, 거의 풀. 시작됐습니다. 경기 시작했어요. 경기 양상이 어떻게 흘러야지 손흥민이 나오나.
경기가 잘 안 풀려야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솔랑케가 넣네. 역시 솔랑케. 나 맞췄어! 안 돼! 아, 핸들링이야, 핸들링이야? 옵사이드, 옵사이드. 어, 득점이네. 득점이에요, 득점. 어, 지금 핸들링 판정이 안 나고, 핸... 난리 났어, 사람들. <laughs> 난리 났어. 아! 안 돼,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아! 뭐야. 맙소사. 근데 잘한다, 뉴캐슬.
지금 완전 물 올라왔어. 거기 찍고 왼쪽 찍어봐. 분위기가 너무 다르니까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나라 이름 표정. 안 돼. 진짜 왜 저래. 교체 좀 해라, 교체 좀. 벌써 이 대 일이 돼버렸네.
아, 어떡해. 첫 번째 골을 일 분인가 만에 넣었잖아. 근데 기뻐야 할지 안 기뻐야 할지 너무 헷갈리는 거야.
한 골 더 먹었을 때 좀 좋았지?
아, 이렇게 되면은 교체 가능성이 높아지겠구나, 이 생각은 했지.
그럼 당연히, 당연히 높아지지. 후반전, 후반전 경기 시작했고요. 아, 왜 손흥민 교체 안 했어?
아, 제발.
아, 진짜. 어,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아!
더럽게 못하네. 제발, 제발 교체해라, 제발. 제발 교체해라. 아. 헉, 교체할 것 같아.
그래, 벗는 것 같아.
교체할 것 같아.
잠바 벗는다! 잠바 벗는다! 예!
여러분, 지금 잘하면 교체를 할 것 같아요. 손 선수로. 부상당해서 지금 누워있고 약간 지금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서 요럴 때 약간 교체 타이밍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아, 행복하신가요?
아, 오늘 울 뻔했어.
<laughs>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손흥민 선수.
예!
자리 하나는 끝내주게 잡았네, 내가.
어, 진짜 좋은 자리야.
딱 그 손 선수 뛰는 포지션 안에 있네. 가자! 아, 아!
미치겠네, 이거.
확실히 후반전에 좀 경기 양상이 달라졌네.
음.
아니, 이 멤버로 스타팅을 짰어야 되네.
아, no!
어! 아, 아, 어떡해.
어이가 없다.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나가는 게 맞지, 걔네들 입장에서는.
에, 꺼지라! 앞에 아이가 앉아있어서 욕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laughs>
여기 앞에 애기만 없었으면.
예, 코너킥 손흥민이 찬다.
제발, 제발.
와, 미쳤다.
아, 너무 아깝다, 방금 거.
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 들어갔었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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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우와!
미치겠다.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트넘 대 뉴캐슬의 경기는 이 대 일로 토트넘이 졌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젖 잘 싸!
아, 뭐 저야.
<laughs> 졌지만 잘 싸웠다.
경기 끝났는데 사람 다 안 가고 있어요. 지영 언니가 손 선수의 팬이어가지고 토트넘 경기를 보게 됐는데 확실히 이피엘은 재미가 있다. 근데 제가 또 축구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여러분? 약간 안에서 끓어오르는 것 같았어요. 어? 나도 다시 축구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 영상을 이현이가 보면 안 되는데. 다시 골때녀 들어오라고 꼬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피곤한데 아무튼 한번 꼭 손흥민 선수의 경기가 있는 날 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뭐 국가대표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봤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혜진입니다. 저는 지금 영국에 와 있는데 일정이 일주일이 넘다 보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려고 디바이스를 챙겨왔습니다. 달바에서 이번에 이 디바이스를 만들었는데요. 시그니처 올쎄라 더블샷입니다. 이게 왜 더블샷이냐면 초음파와 고주파가 기기를 사용할 때 동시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일단 인텐시브 케어 모드가 있고요. 그 얼굴을 좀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이고, 또 하나는 쿨링 케어 모드, 피부 표면의 온도를 좀 낮춰주는, 얼굴 많이 부어있거나 피부 온도가 좀 높으면 화장이 좀 먹는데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얼굴의 온도를 기기로 좀 낮춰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pre-shot care mode가 있는데 본인이 직접 샷 버튼을 이용해서 팔 안쪽 밑이나 배, 허벅지 밑에 뭐 이런 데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영국에 와서 매일매일 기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수분 에센스를 저녁에 자기 전에 발라주고 이렇게 목까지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vice가 잘 롤링이 될 수 있게 뭐 이런 부드러운 아이들 있죠? 알로에 겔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와, 여기 화장실 불이 조명이 다 너무 노래서 여러분 제가 뭐 아파서 황달기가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굉장히 욕실 조명이 노래가지고. 그리고 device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전원 버튼을 켜고
달바 올쎄라 care를 시작합니다. Intensive care mode입니다. 왼쪽 볼 care 열 샷,
이렇게 누르면 아주 약한 진동이 손에 전해져서 이 샷이 조사가 됐다는 게 느껴집니다.
오른쪽 볼 care 열 샷, 팔자주름 care 여섯 샷.
<laughs> 여기다 대줄게요. 아주 팔자 그 사이즈의 이 아이가 딱 붙어요. 커브가 이렇게 있어서 얼굴의 굴곡에 밀착이 되게 잘 돼요.
케어를 종료합니다.
끝났습니다. Intensive care mode를 작동을 시키면 이 분 안에 사십 샷으로 care가 금방 끝이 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관광을 나가기 전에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cooling care mode를 살짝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이 잘 받을 수 있게 한번 care를 해볼게요. 아, 한국 살 빼야 되는데 큰일 났네. 하, 여러분 살 어떻게 빼는 거죠? 영국 와서 진짜 죽도록 먹었는데 큰일입니다.
케어를 종료합니다.
어, 이제 화장을 하고 나가서 또 즐겁게 한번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너무 노랗게 나왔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아직 건강 괜찮아요? 황달 아니에요? 네, 비가 없으면 비혜진이 아니지. 지금 런던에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 우버 기사가 브라이튼 간다고 얘기했더니 오늘 같은 날 행운을 빈다? <laughs> 약간 그래서 멘붕 됐어.
That cleared your sinuses, eh? As per usual.
여기 집들 되게 귀엽네. 약간 영국의 제주도 느낌.
Very charming, very pretty. Because it,
Yeah, it's so pretty. How much is it? A house?
uh, a million?
Million pounds?
Yeah.
이십억? 대략 이십억?
So that's the start, the clips there.
아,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 제주도네. 와, 바람이. 아, 이거 무슨 일인데. 어, 의자 날아갈 것 같아, 나. 우와, 언니, 오른쪽을 봐!
우와, 언니 태어나서 이런 파도 본 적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언니 나 머리 봐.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맞아? 여러분, 런던에서 여기까지 세븐 시스터즈 왔습니다. 이렇게 하얘요. 너무 신기하죠? 지금 그리고 물 묻어가지고 이렇게 됐어. 언니 빨리 만져! 빨리 만져! 어머, 이런 느낌이야? 어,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 만져야 된다 그런 거야. 장난 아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여기다 언니. 사진 포인트.
바퀴 돌아. 기념사.
아저씨가 우리 내려오는 포인트에 너무 잘 데려다 줬어.
Thank you. Hello.
아, 갔다 오느라 고생했다.
짠!
어때? 거기 세븐 시스터즈 갔다 온 보람 있어?
완전 차에서 내리기 전까지는 재난 속에 들어가는 기분이었거든? 근데 내려가서 보니까 진짜 막 아름답고 처음 보는 광경이잖아.
한국에서 좀 볼 수 없는 지형이지.
어.
한국 같았으면 약간 대구탕 이런 거 먹으면서 속을 뜨끈하게 달래줘야 되는데.
맞아.
대구탕에 이제 소주 같은 거 마시면서. 맞아, 맞아. 와우. 위에 있는 거는 어, 생굴이고요. 밑에 있는 거는 익힌 굴이에요. 왜, 왜 고민해?
아니, 나는 굴에 수박이 올라가는 거 처음 봐.
어. 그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비린내가 일도 안 나지?
음.
어때?
첫 맛은 어 이거 뭐지 해. 근데 씹을수록 이게 막 어우러지면서 굴의 향이 확 올라와. 오!
수박이 약간 그 단짠단짠이고 이 물 있잖아. 액체 같은 거. 그게 아주 살짝 짭짤해.
맞아.
어딜 가든 국룰이네, 단짠단짠은.
<laughs> 아, 레몬 할까?
먹기 싫어서 먹는 거 아니지? 어, 후루룩 해, 후루룩. 근데 샴페인, 아니, 하지 마. 맛을 망쳐. 아니, 샴페인 먼저 먹어야 돼. 샴페인.
아, 나 피곤하다.
어, 한 번만.
<laughs>
아니, 배웠어. 요번에 쌍빠니 가서 배웠어. 먼저 술을 먹고, 입에다 좀 남겨놓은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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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레몬을 뿌리고 싶은 만큼 이제 딱 먹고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
화이트. 바쁘다, 바빠.
진짜 안 짜고 시원하고 안 비리다.
응.
너무 맛있네? 나 oyster 처음 먹었던 거 더 먹고 싶다. 있으면.
먹어.
네 피스 시킬 건데?
몇 피스 먹어.
어, 정말 소름 끼치게 굴을 한 판 더 시켰습니다. 나 이제 살 뺄 거야.
갑자기?
슬슬 빼야 돼.
빼. 한국 가서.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거 먹으면서 말 모르니까 졸리다.
우리 런던에만 있었으면 진짜 지루했을 거야. 날씨가 좀 아쉽긴 하지만.
아 근데 내가 아까 이 도시를 막 즐기면서 생각했던 게, 아, 진짜 고맙다, 혜진이한테. 이거를 <laughs> 다 예약해주고. 나는 솔직히 뭐 미안하지만 바, 바쁘다는 핑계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 찾아보고 그거 그 중에서 또 고른 거 아니야.
보는 건 맞아. 왠 줄 알아? 지금 내 리스트에서 날라간 아이들이 몇 개 있는데 진짜 언니가 싫어할 만한 거 다 날렸거든. 스톤헨지. 언니 그런 약간 역사적 유네스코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요. <laughs> 이거 내가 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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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 excuse, excuse me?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요. 예약하느라 고생하고 나 데리고 다니느라 고생하는데 밥이라도 먹여야지.
어, 이상하다. 카메라 켜져 있어서.
어? 빨간불이 들어와 있군. <laughs>
와, 대박이다. 미쳤다.
세트장 같아.
내 말이.
내가 유럽에 와서 용을 보다니.
내 말이. 언니, 여기 들어와서 보면 더 미쳐버려. 아, 진짜 묘하다. 이런 거. 너무너무 <laughs> 재밌고 잘 봤습니다. 기념사진.